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쌤 영어 유학원입니다. 입추가 지나면서 조금씩 시원해지고 있는데 여러분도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은 말레이시아 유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레이시아의 국립대와 사립대 비교, 그리고 대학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고려해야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말레이시아는 다양한 인종이 함께 살아가는 다문화 국가입니다. 말레이시아 국립대학은 주로 말레이 로컬 학생들이 다니며 부미푸트라 정책에 따라 말레이 로컬 인구에게 입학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이 때문에 국립대학의 수업은 대부분 약 80에서 90%가 말레이어로 진행됩니다. 나머지 10%에서 20%만이 영어로 진행되죠. 학비는 연간 200에서 300만 원으로 매우 저렴해 많은 로컬 학생들에게 인기가 있지만 국제 학생들에게는 입학이 쉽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말레이어 수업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언어적인 도전이 클 수 있습니다. 반면 말레이시아의 사립대학은 말레이 Chinese, 말레이 인도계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제 학생들이 선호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모든 수업이 100% 영어로 진행되며 국제적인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학비는 국립대학에 비해 다소 비싼 편으로 연간 500만 원에서 1,300만 원까지 다양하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수업을 듣기 때문에 언어적인 어려움이 덜할 수 있습니다. 사립대학의 또 다른 큰 장점은 해외 대학들과의 파트너십입니다. 호주, 영국, 캐나다, 미국 등 다양한 나라의 대학들과 긴밀한 협력을 맺고 있어 해외 대학으로 편입하거나 두 개의 졸업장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말레이시아에서 몇 년간 공부한 후 원하는 해외 대학으로 편입하거나 두 개의 졸업장을 동시에 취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글로벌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말레이시아에서 대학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까요? 한국에서는 주로 대학의 전체적인 랭킹에 따라 대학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관심 있는 전공과 그 전공의 세계적인 평가, 그리고 해당 대학이 해외 대학과 어떤 연계 프로그램을 제공하는지를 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테일러스 대학교는 호텔 서비스와 hospitality 전공으로 유명합니다. 말레이시아 전체 대학 랭킹에서는 8위, 세계 대학 랭킹에서는 332위에 위치해 있지만 hospitality 분야에서는 세계 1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특정 분야에서 강점을 보이는 대학을 선택하는 것이 말레이시아에서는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레이시아 유학을 계획할 때 대학 랭킹보다는 다음의 순서로 대학을 선택해보세요. 첫째, 자신이 관심 있는 전공을 선택하세요.
전공에 대한 흥미와 열정이 있어야 공부가 즐겁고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둘째, 선택한 전공의 세계 랭킹이 높은 대학을 찾아보세요. 전공의 세계적인 평가가 높은 대학은 그만큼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교수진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본인이 가고자 하는 해외 대학과 연계 프로그램이 있는 대학을 고려해보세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국제적인 경험을 쌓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대학을 선택하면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학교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말레이시아 유학이 여러분의 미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기준을 꼭 염두에 두세요. 오늘 영상이 말레이시아 유학을 고민 중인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희 정쌤영어 유학원에서는 여러분의 생활환경, 학과, 영어 실력, 진학 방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가장 적합한 유학 방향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학 상담이나 문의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아래 플러스톡 친구로 문의해주세요. 상담은 무료로 제공되며 여러분의 유학 여정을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